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삼십 대 새댁입니다. 저는 가정적이고 다정한 남편과 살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항상 서로 배려하고 집안일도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나서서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큰 싸움 한 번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좋은 결혼 생활이지만 딱 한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 얼마 전 어버이날 시댁에서 저녁을 먹었을 때의 일입니다. 식사를 마치고 저는 부엌에서 뒷정리를 하고 있었고 남편이 제 옆에 와서 고무장갑을 끼고 설거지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시어머님이 쫓아와서 남편 등짝을 후려치시는 거였습니다.
이놈이 지금 뭐 하는 거야? 나 죽거들랑해!
어머님은 저를 한번 흘겨보시더니 남편 대신 설거지를 시작하셨습니다. 어머님, 그냥 두세요. 제가 할게요.
그래라, 천천히 하면 되지. 뭐 급하다고 남편이 부엌일까지 하게 하니? 참나.
저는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남편은 안절부절한 표정으로 잠시 옆에 서 있다가 거실로 자리를 피했고요. 저는 이런 상황이 너무 낯설었고 제가 큰 잘못을 한 건가라는 착각까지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불쾌한 기분이 가시기도 전에 또 한 가지 사건이 터졌습니다. 시어머님이 저희 집에 김치를 갖다 주신다며 잠시 들렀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마침 남편이 거실에서 빨래를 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본 시어머님이 글쎄 뒷목 잡는 시늉을 하시면서 털썩 주저앉으시는 겁니다.
어머머머머, 얘, 너는 어떻게 남편한테 네 빤스까지 널게 하니? 부끄럽지도 않니?
네?
가장에 대한 존경이 없어도 정도가 있지. 어떻게 네 빤스를 남편한테 널게 해?
어머님, 저는 그이 속옷이랑 양말, 손빨래까지 하는데요. 제 속옷 좀 너는 게 뭐 어때서 그러세요?
영어로! 영어로!
저는 시어머님이 진짜 혈압으로 뒤로 넘어가실까봐 겁이 나서 더 이상 대꾸하지 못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너무 짜증이 나서 신랑 연락도 무시하고 하루 종일 밖에 돌아다니다가 집에 들어왔습니다.
여보, 엄마가 옛날 사람이라서 그래. 내가 대신 사과할게. 미안해, 응?
남편 말에 겨우 기분 나쁜 마음을 진정시켰지만 그때부터 시댁 얘기만 나오면 먹은 밥이 체한 것처럼 불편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족 모임 때문에 또 시댁에서 밥을 먹게 됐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님이
예, 아버님 밥 좀 더 퍼드려라.
하시면서 저에게 밥그릇을 주시는 겁니다. 옆에 신우랑 남편도 있는데 콕 집어 저한테만요.
내가 퍼올게.
아휴, 됐다. 내가 직접 하고 말지. 됐어.
시어머님은 저에게는 아무렇게나 시키는 심부름도 남편이 하려고 하면 벌벌 떠셨습니다. 그렇게 찝찝한 마음으로 식사를 다 끝낸 후 상 치우고 정리를 시작했는데요. 됐어, 그냥 내가 할게.
아니야, 같이 해.
됐고 바닥에 물 튄 거나 좀 닦아줘.
알았어.
그렇게 설거지하다 바닥에 물이 좀 튀어서 남편이 걸레질을 하고 있었는데 난리가 났습니다.
얘, 네 남편이 개니? 왜 개처럼 바닥을 기게 만들어? 가장을 뭘로 보는 거니?
네? 어머님은 제가 남편 걸레질 한번 시켰다고 부르르 떠시더니 곧바로 안방으로 저와 남편을 부르셨습니다.
요즘 신세대들은 남편한테 집안일도 시키고 어쩌는지 몰라도 우리 집에는 우리 집만의 법도가 있다. 네가 이해하던 못하던 나는 내 집에서 내 아들 설거지하는 꼴 못 본다. 알았니?
어머님, 그럼 앞으로는 시댁 와서는 제가 다 하고 저희 집 가면 신랑 보고 다 하라고 할게요. 그럼 되겠네요?
어머머머머머.
저는 한마디 시원하게 받아치고 집으로 와버렸습니다. 하지만 어머님과도 가족이 됐는데 이렇게 날을 세우며 안 좋은 감정으로 지내기는 싫어서 어머님과 대화로 풀어보기로 했습니다. 다음날 제가 전화를 드렸어요. 어머님, 저도 여자고 어머님도 여잔데 왜 제가 하는 건 당연하고 신랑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러시면 저도 어머님이랑 사이 불편해지고 신랑이랑도 싸우게 돼요. 전 어머님이랑 사이좋게 잘 지내고 싶어요. 좀 예쁘게 봐주세요, 어머님.
아유, 그래, 네 말도 맞다. 사위가 내 딸한테 그렇게 잘하면 기특하다 했을 거면서 내 아들이 며느리 힘들까 나서는 거 보니까 나도 모르게 눈꼴이 쉬고 그랬다. 앞으로는 이해하마.
이렇게 좋게 마무리가 된 줄 알았어요. 잠시 동안은요. 그런데 그 후에도 어머님은 시댁에서 남편이 뭐라도 하려는 낌새만 보이면 한숨을 푹푹 쉬십니다.
아휴,
또 제가 일하고 있으면 옆에 오셔서 한마디씩 하십니다.
그래도 집안일은 여자가 하는 게 보기 좋은 거 아니겠니?
이제는 저한테 직접적으로 뭐라고 하시는 건 아니지만 설거지를 해야 하거나 뭔가 할 일이 생겼을 때 제가 어떻게 하나 보자 하고 주의 깊게 보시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시댁에서 식사가 끝나면 그때부터 소화도 안 되고 신경이 곤두섭니다. 남편은 가정의 평화를 위해 시댁에서만 이해해달라고 부탁하는데 제가 현명하지 못한 건지 그렇게 맞춰주기가 싫습니다. 제가 이 감정을 해결하지 못하면 점점 더 시댁에 가는 게 꺼려질 것 같은데 적당히 타협하는 게 맞는 건지 혼란스럽습니다.